23편 1절에서 6절. 여러분 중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분들 계시면 시편 23편 전체 다 외우시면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눈 감고 1절부터 6절까지 외우면 너무 좋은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꼭 말씀을 암송하시기를 바랍니다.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 23편 말씀, 이 말씀을 네 글자로 줄이면 뭐가 될까요? 저는 임마누엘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 나의 목자시고 평생의 선하심으로 함께 하신다는 이 말씀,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이죠. 그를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God with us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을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 가운데 있는 이상한 분위기 하나를 좀 바꿨으면 하는, 개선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보면 그런 이상한 생각이 있어요. 뭐냐면 어떤 집안의 자녀가 잘 안 되고 또 아프고 이러면은 아, 거기에 하나님이 저주가 임했다. 하나님이 버리셨다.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수군수군하는 그 문화 사라져야 합니다. 그리고 어떤 집의 자녀가 이렇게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결혼하고 또 승진하고 이랬다고, 야, 그 집에 하나님이 축복하시는가 보다. 거기에 온갖 이목을 집중해서 칭찬하고 또 자랑하는 그런 모습 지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성공하고 실패하는데 집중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성공이 성공인지 실패가 실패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실패가 성공이 되기도 하고 성공이 실패가 되기도 합니다. 제 아무리 세상적인 성공을 해도 그 가운데 임마누엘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실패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허덕거리면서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그 안에 임마누엘 하나님 계시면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분투하는 인생이라면 성공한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부 안에는 절대 그런 일 없기를 바랍니다. 집에 좀 어려운 일이 있고 또 일이 잘 안 풀리는 것 같다고 뒤에서 수근수근거리지 마세요. 아, 저 오빠 하나님 버렸는가 보다. 저 오빠에게는 소망이 없는가 보다. 절대로 그런 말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찾아가셔서 오빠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형 주님이 함께 하셔요. 같이 기도해요. 오빠 잘할 수 있을 거예요. 내 오빠 하는 거 보면서 신앙생활 닮아갈 텐데 오빠 꼭 승리하기를 바래요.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되게 어떤 성공의 가도를 달리고 모든 일이 잘 풀릴 때 너무 이렇게 교만해 있는 그런 모습을 보면 가서 얘기해 주세요. 누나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누나 주님 앞에 겸손해야 돼요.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시면 안 돼요. 그거 누가 해주셨게요? 하나님이 해주신 거 아니에요. 누나 하나님께 감사해요. 이런 분위기가 우리 청년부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리더 중에 우리 이번에 세대 교체를 하면서 우리 현주 리더가 들어왔어요. 이 현주 리더가 부담을 가지는 것 중에 이 조원들 중에 나이가 더 있는 우리 언니 또 오빠들이 있으니까 조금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리더니까 가서 정확하게 얘기해 주시라고. 교만한 언니를 보면 언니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돼요. 너무 시리에 빠져있는 오빠를 보면 오빠 그러지 마요. 하나님 함께 하셔. 힘을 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리더라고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현주 리더가 여러분을 향해서 조원들을 향해서 얘기할 때 야 네가 인생을 알아 이런 얘기하지 마시고 그래 리더가 하는 말이니까 듣자 이렇게 하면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야고보서에 있는 말씀을 보면 이 고기질찬, 고난 당할 때 기도하고 즐거울 때 찬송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 당할 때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기도라는 거예요. 기도. 기도가 뭡니까? 왜 여러분들 듣는 것 중에 가장 좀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가 있잖아요. 막 뭐 가서 내 고민 얘기하고 이랬더니 권사님이 기도해야 돼. 막 장로님한테 가서 막 얘기했더니 그래 너 기도해야 돼. 이런 말하면 되게 좀 어떤 경우에는 좀 이렇게 무책임한 대답으로 이렇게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기도하라는 게 뭘까요? 내 문제를 다각도로 다양한 관점으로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힘든 게 꼭 실패인가 잘못된 것인가, 이게 오히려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이 아닐까, 연단의 과정이 아닐까, 주님 함께 하시는 신호가 아닐까, 이런 것들로 한번 바꾸어 생각할 수 있는 것, 그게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관점으로 내 삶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는 것, 그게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해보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제 천로역정 가운데 이제 그 크리스천이 아볼루온과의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 아볼루온은 무저갱의 사자라고 합니다. 무저갱이 뭐예요? 바닥이 없는 구덩이에요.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디 구덩이에 빠졌는데 바닥이 없어요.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한 시간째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하루 낮을 계속 밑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상상만 해도 아찔합니다. 그 무저갱의 사자 아볼루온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11절에 딱 한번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이 아볼루온이 이 세상에 하나님의 어떤 그 심판을 행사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옵니다. 이 무저갱의 사자, 이 사탄을 대표하는 이 아볼루온, 이 지옥을 나타내는 이 무저갱, 이 아볼루온과의 전투가 있습니다. 그 전투를 위해서 이 네 명의 자매가 이 무기창고에서 이렇게 선물을 주죠. 이 전신갑주를 선물로 줍니다. 이 네 명의 자매, 신중, 자비, 경건, 분별, 이 네 명의 자매들을 통해서 무기를 받잖아요. 그죠? 우리 느티나무 빌리지 갔을 때 전신갑주 우리 공부했었잖아요. 머리에는 뭐죠? 투구를 쓰는데 어떤 투구죠? 구원의 투구였어요. 구원의 투구. 머리로는 구원을 항상 생각하는 자세. 그리고 가슴에는 뭡니까? 가슴막이. 의의 흉배. 예. 마음속에는 항상 의로움을 품고 있어야 된다는 그 말씀입니다. 신은 무슨 신을 신습니까? 평안의 복음의 신. 복음으로, 평안함으로 신을 신자는 것이고, 방패는 뭡니까? 뭘로 방패를 삼자 했습니까? 믿음의 방패입니다. 믿음이 곧 방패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검, 칼입니다. 이 칼은 성령의 검이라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일 때마다 또 소그룹 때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가 읽고 또 묵상하고, 지난주에 또 여러분 암송하라고 이렇게 준 말씀들이 있죠. 저는 이제 요한복음 14장 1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거 뽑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암송하고 성경 읽고 이렇게 하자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게 검이에요. 여러분이 어려움 속에 처했을 때, 또 사탄이 여러분들에게 시험과 유혹을 줄 때, 공격해 올 때 방어무기 물론 좋아요. 잘 막는 거 좋아요. 근데 언제까지나 방어만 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방어하다 보면 결국은 져요. 공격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결정적인 순간에 공격할 수 있는 무기는 칼이에요. 칼. 성령의 검, 말씀. 그래서 여러분 청년기에 말씀 많이 외워놓으셔야 돼요. 나중에 직장생활하고 하면 바빠서 말씀 외울 시간이 잘 없어요. 지금 외워놓으셔야 돼요. 시편 23편 이런 거 외우세요. 외워놓으면 아주 요긴하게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이 칼처럼 검처럼 사용되는 경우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외우시기를 바랍니다. 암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검입니다. 이 전신갑주를 이렇게 선물 받은 이 크리스천이 어디로 가게 됩니까? 겸손의 계곡으로 가게 됩니다. 계곡 이름이 멋지지 않습니까? 겸손의 계곡.
겸손의 계곡, 밸리, 겸손의 계곡을 가는데 여기서 뭐가 일어나요? 아볼루온과의 혈투. 저는 혈투라고 말하고 싶어요. 우리 조금 있다가 소그룹 할 때 영화 애니메이션 한번 같이 보세요. 막 피를 흘리면서 칼로 찌르면서 이 그 아볼루온은 막 불을 내뿜으면서 그렇게 전투가 벌어집니다. 혈투입니다. 결투입니다. 이런 혈투가 겸손의 계곡에서 일어납니다. 참 멋지죠. 그 장소 이름이 겸손해야 이길 수 있는 전투, 겸손해야 통과할 수 있는 계곡입니다. 이 크리스천이 자기 힘으로는 아볼루온을 절대로 대항할 수가 없습니다. 전신갑주가 있어야 됩니다. 녹슬고 좀 이렇게 흠집이 난 전신갑주지만 그게 있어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아볼루온과의 싸움에 전투에서 이기게 하는 것은 내 능력이 아니에요. 여러분 삶의 여러 가지 어려움과 힘듦 속에서 내가 어떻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죠? 저는 여러분들보다 조금 먼저 살았는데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그때는 내가 신앙인인 게 감사하더라고요. 의지할 때가 있어요. 기도하면서 굉장히 내면에서 솟아나는 그 힘으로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 때문에 내가 나를 능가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일들을 잘 처리하고 상황을 이렇게 극복한 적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크리스천이 아볼루온과의 혈투를 벌였는데 크리스천이 아볼루온을 이긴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크리스천에게 아볼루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 거예요. 크리스천이 가져야 될 마음이 뭐예요? 겸손이에요. 겸손. 내가 싸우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싸우신다. 나는 하나님이 싸우시는 걸 통해서 이 승리를 볼 뿐 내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게 겸손의 계곡입니다. 여러분 어려움 통과할 때 이런 마음이 필요합니다. 물론 어려움 때문에 우리가 한없이 겸손해지지만 그게 신앙 안에서 겸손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이 어려움 속에 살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좀 도와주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이 겸손의 계곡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신앙 버리지 않고 오히려 이 시간을 통해서 신앙이 더 건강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러면서 지나가라는 것입니다. 겸손의 계곡 끝이 났습니다. 아볼루온을 이겼습니다. 이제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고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데 크리스천에게 유혹은 끝나지를 않아요. 귀신들의 목소리, 이교도 거인의 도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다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가야 되는 이 크리스천의 모습을 우리는 천로 역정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내용들을 보면서 내가 고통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그런 일들을 한번 많이 떠올려 보세요. 내가 어떻게 그 시간들을 이겨냈던가, 또 앞으로 그런 시간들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이런 것들을 오늘 이 크리스천의 그 천로 역정을 통해서 깨달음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천로역정, 우리도 전성을 향해서 걸어가는데 이 크리스천을 통해서 많은 우리가 도움과 또 아이디어를 얻습니다. 여러분 잘 또 말씀을 읽고 또 책 내용을 같이 나누어서 여러분들 좋은 인사이트를 얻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나눔을 해보니까 이 천로역정에 대한 관심들이 많고 또 나눔도 굉장히 다양해서 참 유익이 많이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많이 동참해 주시고 조금이라도 여러분 같이 동참해서 같이 우리 신앙 안에서 나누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주일 예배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신앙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신앙의 공동체는 하나님이 주신 좋은 선물입니다. 우리가 비바 청년부라고 이름도 지었는데 그만큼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같은 이름으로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이 공동체인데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혼자 해결하지 말려고 하려고 하지 말고 우리 신앙 공동체에 좀 얘기해서 도움도 받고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돌파하는 은혜들을 좀 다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편 23편은 여러분 영화에서도 한 번씩 봤을 텐데 이 하관 예배를 드릴 때, 하관 예식을 할 때 이 성구를 읽어요. 여러분 그 장례식장 가보셨죠? 돌아가시면 임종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관에 들어가는 입관 예배가 있습니다. 입관 예배가 끝나서 이제 빈소에서 장지로 가는 걸 발인이라고 합니다. 발인 예배를 드리고 장지에 가서 이렇게 관을 이렇게 땅속으로 이렇게 모시는 걸 이제 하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관 예배인데 그때 이 23편 말씀을 읽어요. 장례식 때에 읽는 말씀이에요. 그때 들려줄 수 있는 최고의 말씀이 뭐겠어요? 그 영혼이 만약에 듣고 있다면 그 영혼에게 줄 수 있는, 그리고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위로가 뭘까요? 지금 사랑하는 가족이 떠났지만 임마누엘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겁니다. 이게 최고의 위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20편, 23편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이 크리스천이 이 말씀 가운데 승리했던 것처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임마누엘이심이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 이 내용을 꼭 기억하고 고백하면서 여러분도 이 겸손의 계곡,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안전하게 잘 통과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비바 공동체, 우리 청년부를 한자리에 모아주시고 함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시편 23편을 기억하면서 언제 어디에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힘들고 어렵고 환난당하고 고통당할 때 함께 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며 임마누엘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93장 1절 찬양 드리면서 예물 드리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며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니 주 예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시고 지켜주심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 예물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받아주시옵고 우리가 언제나 주의 말씀 안에 주의 사랑 안에 은혜 안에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삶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크리스천의 삶을 따라 임마누엘 하나님 믿으며 겸손의 계곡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승리하기로 결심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구암 청년들, 비바 청년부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온전히 주님 의지하며 바라보며 나아가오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떠한 경우에도 임마누엘 하나님 믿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함께하시는 주님 잊지 않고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 고백하며 기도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구암 비바 청년부 <laughs> 오후 예배 오신 걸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2월 셋째 주고 저희 예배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10분 전에 와서 기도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토요 기도회는 이제 매주 오후 5시 아동부실에서 있으니까 많이 참고해 주시고, 2월 예배 이후는 계속해서 현주조고요. 그리고 조모임 하기 전에 이제 2월 다음 주 마지막 주니까 그 2월 생일자 파악해서 선물 준비해 주세요. 네, 이제 조모임 하러 가시면 됩니다.